시험을 해봤는데요. Duck with red hat floating on the river. 강 위에 떠있는 모자와 함께 있는 오리를 그려줘 라고 했더니 한 1분 30초 정도 지나서 이렇게 두 개의 사진을 만들어 왔어요. 너무 재밌어서 다른 걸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마라톤에서 짧은 바지를 입고 뛰는 여자를 그려줘. 뭔가 생성하고 있는 것 같죠? 오, 굉장히 빠르게 하나가 완성됐고, 네, 짧은 바지를 입고 마라톤에서 뛰고 있는 여자아이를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굉장히 재밌네요. 아주 생동감 있는 사진으로 지금 연출이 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다른 것도 해보겠습니다. Baby drinking milk in the mom's arm. 엄마 품에 안겨서 우유 먹는 애기를 그려줘. 엄마 품에 안겨서 우유를 먹는 아이를 그렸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거의 저작권은 누구의 저작권일까? 좋아요. 그러면 요즘에 무슨 유행했던 Nike shoes with wings. 날개 달린 나이키 슈즈를 그려줘. 이야, 날개를 어떻게든 달고 있네요. 이거 잘 모르겠네요. 얘는 확실히 날개를 달고 있네요. 날개와 나이키 슈즈를 그린 것 같습니다. 그림을 참 잘 그리는데요. Family, Korean family picnic.
in the mountain. 한국 가족의 등산 피크닉이야. 한국 가족이 피크닉을 간데, 와, 가족을 엄청 많이 그렸네요. 가족들이 산이 있고 그 산 중턱인가 어기에서 피크닉을 하는 사진을 가지고 옵니다. OpenArt라는 AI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는 다른 AI로 다시 만나요.